여기는 이 부직포를 벗겼다, 그죠? 벗기고 난 다음에,
그러니까 부직포를 완전히 벗기고 줄을 매갖고 넘어지지 않도록 해주고 포기 사이를 완전히 묶어주고 이렇게 곁순을 다 따주고
예. 예, 예.
곁순을 따주고 요 작업을 한 거예요. 이제 여기서부터 그물 작업이 올라가는 거예요.
아, 농사에 30.
그럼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여기까지가. 살고 죽고가 여기서 다 결정이 돼 있거든. 30%가 여기서 결정돼요.
여기서 클 놈들은 계속 크고, 안 그런 놈들은 죽고.
이미 사라질 건 사라지고 도태할 건 도태되거든. 그러니까 이 상태를 딱 끼워놔야 이제부터 탄력을 받아 올라가는 거거든.
지금도 클 일밖에 없고, 영양제를 이렇게 공급해주고.
그렇지. 이제 양분 공급해주고 물 주고 벌레 잡고 곰팡이 잡고 이런 거 방제를 계속 해주고 가면서 수확을 하면 되는데, 이제 여기서부터는 사름이 다 난 거거든. 벌써 꽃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피었잖아요. 하나, 둘, 예. 그러니까 이게 지금 상당히 중요한 시기예요, 지금이. 그래서 부직포를 벗기고 났을 때 이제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. 지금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니까 이걸 빨리 정리를 안 해주면, 이렇게 작업을 안 해주면 바람에 다 쓸려 넘어가죠. 약해요.
그러면 노지에 있는 부직포는 언제쯤?
그건 6월 달 가까이 돼야 돼.
아, 그거는 늦게 벗길수록 좋나요?
늦게 벗길수록, 그건 아닌데 어느 시기는 필요해요. 한데 진딧물에 대한 문제가 있어요. 노지는 바이러스가 언제 오느냐의 관점에서 부직포 벗기는 시기를 결정하는 게 훨씬 유리하더라고. 바이러스가 와버리면 농사가 안 되니까. 하우스는 하우스 자체의 온도가 되게 높아지니까, 온도가 높으면 부직포 안에도 온도가 높아요. 그러면 절간장이 길어지는 경향이 있어. 그래서 적정 시기에 벗겨야 되는데, 한 달 동안에 적산 온도가 한 200도 정도 올라가니까 생육에 엄청 도움이 되지 않겠어요? 그래서 초기 생육에 부직포를 쓰는 거고, 초기 생육이 지나면 빨리 벗겨주는 게 맞죠. 그러니까 사람으로 보면 이제 초등학교 졸업하는 수준이에요, 이게. 이제부터는 큰일만 남잖아. 중고등학교, 대학교, 이런 거지.